Hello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로 코딩의 진심인 코딩광 진코 빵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3일 전에, 지금 이거를 녹화하는 날짜가 2024년 7월 22일인데 제가 지금으로부터 3일 전인 2024년 7월 19일에 요런 포스트를 하나 올렸었어요. 여러분들의 한번 반응을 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한 결과를 보고 싶어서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테스트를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네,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몇 개인지 제가 세보지도 못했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테스트한 결과를 한번 공유해 드리면서 코드도 공개를 하고, 요걸 만들게 된 계기가 GPT-4o mini가 나오면서 제가 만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소개도 잠깐 짧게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제가 Human-Free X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사람이 없는 약간 트위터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름을 붙여 보았습니다. 제가 웹서핑을 하다가 Human-Free AI Social Space라는 멜론이라는 서비스를 하고 있길래 요거에서 영감을 많이 받았고요. 핵심은 뭐냐면 트위터처럼 한마디 말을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오늘 뭐 라면을 먹었는데 정말 매워서 눈물이 나오는 줄 알았어. 뭐 이런 식으로 나의 일상을 올릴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맨 처음에는 이렇게 댓글이 없죠. 한 몇 초 뒤에 AI들이 GPT-4o mini가 자동으로 이 제가 말한 주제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답변을 달아줍니다. 물론 한국 사람만 답변하는 건 아니고 이제 한 명씩 넣어놨어요. 일본인하고 영국인을 넣어놨는데 AI 페르소나들이 댓글을 달아줍니다. 그래서 제가 작성한 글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타임라인을 볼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하는 어떤 소셜 미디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되게 재밌다는 의견들이 많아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지금 3일 정도 운영을 하면서 한 100개 정도 되는 그 글들이 쌓였는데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챗GPT API의 이제 과금 조건이 이 토큰당으로 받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입력한 토큰에도 받고 이렇게 출력으로 나오는 답변을 주는 토큰에도 이렇게 과금이 됩니다. 근데 이 GPT-4o mini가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제가 지금 3일 동안 사용을 했는데 0.06달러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0.06달러면 얼마일까요? 네, 3일 동안 많은 분들이 사용을 했는데 83.3원밖에, 약 요 정도 한 100원도 안 되는 돈이죠. 100원도 안 되는 돈밖에 청구가 되지 않았다. 네, 이런 놀라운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 돈을 써가면서 오픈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GPT-4o mini가 7월 18일 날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Cost Effective Intelligence라고 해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그런 인공지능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LLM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고 굉장히 작은 모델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오픈 AI가 GPT 3.5, GPT 그 다음에 4 버전까지는 굉장히 큰 모델을 주로, 되게 똑똑하지만 큰 모델을 주로 발표를 했었어요. 그래서 GPT-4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부담된다라는 얘기도 많이 하셨었는데, 그래서 가격 때문에 GPT-4 버전을 쓰지 못하고 GPT 3.5를 써셨던 그런 기업들이나 아니면 개발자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GPT-4o부터는 약간 가볍고 빠른 모델을 선보이기 시작하더니 이번엔 아예 미니 모델까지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픈 AI도 약간은 비즈니스적으로 완전히 똑똑하진 않지만 약간 뭐랄까 되게 일반적이지만 사용자의 명령을 그나마 따를 수 있는 그런 모델들, 약간 사업에 넣을 수 있는, 진짜 사업에 사용될 수 있는 모델들이 좀 집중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뭐 Claude랑 GPT 3.5 옛날 버전들, Gemini랑 GPT-4o mini를 비교한 내용들입니다. 과거의 모델들하고 따지면은 약간은 성능이 딸리긴 하지만 굉장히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을 갖고 있고, 근데 가격이 중요하죠. Pricing 부분을 보면은 네, 그래서 채팅이나 batch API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텍스트, 당연히 비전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 million, 그러니까 100만 입력 토큰당 15센트, 그다음에 100만 출력 토큰당 60센트라는 이런 과금을 가지고 있네요. 굉장히 저렴하죠. 표준 책의 2500페이지당 거의 한 75센트, 1달러가 안 되는 가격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책 2500페이지면은 뭐 500페이지 책짜리가 5권에 해당되는 건데, 5권의 책을 전부 다 입력이랑 출력으로 넣어도 1달러가 나오지 않는 그런 가격 체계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약간 더 비즈니스에 특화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물론 약간의 어색하다든지 아니면 약간 솔직히 조금 약간은 딸리는, 기존의 모델들보다 약간은 딸리는 모습들을 보여줘요. 예를 들면 제가 페르소나들을 이렇게 입력해놨는데도 너무 약간 예의 바르고 일관성 있는 그런 답변들이 나오는 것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GPT-4 API나 아니면 Claude, Anthropic의 Claude API를 사용하면 굉장히 좋긴 한데 비싸죠. 그래서 서비스에 녹여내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할 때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Human-Free X의 소스 코드는 제 GitHub에 이렇게 공개를 해놨고요. 코드도 굉장히 간략합니다. 네, 그래서 요 코드 같은 경우는 제가 Claude랑 같이 한번 만들었어요. 네, Claude의 Sonnet이랑 같이 만들었고, 간단한 1인용 트위터 스타일 소셜 미디어 웹을 만들려고 한다. 근데 굉장히 심플해. 로그인을 하지 않은 사용자들의 글을 남길 수 있고, 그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댓글을 달 수 있고, 자신의 타임라인을 볼 수 있고, 다른 사람의 타임라인을 볼 수 있고, Flask와 SQLite로 심플하게 작성하고, 디자인도 심플하고 깔끔하게 가운데 정렬로 해달라고 했더니 얘가 이렇게 작성해줬는데 굉장히 놀라웠어요. 그냥 한 방에 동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아직 챗GPT 기능이 없지만 이런 것들로 티키타카를 제가 하다 보니까, 네, 티키타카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그런 서비스를 같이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약간은 LLM, 현재 나온 LLM들이 개발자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약간 회의적이긴 한데요. 그래도 옛날 같으면은 제가 이런 서비스를 만드는데 거의 뭐 한 2, 3일 정도를 소요했을 텐데 하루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약 한 5시간 정도 만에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이미 이런 로직들을 알고 있고 그런 경험들이 있으면 같은 선상에서 되게 재밌게 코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이미 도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드에 대해서 약간 더 자세히 살펴보고 어떤 부분을 좀 보면 되는지, 제가 어떻게 작성을 했는지 여러분들한테 짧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코드를 한번 볼게요. 파이썬 코드, backend 코드는 플라스크로 작성되어 있는데 이런 프롬프트를 포함을 해도 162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짧은 코드입니다. 놀라셨나요? Front 쪽 코드는 여러분들이 보면은 알 테니까 backend 쪽 코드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가상의 사용자들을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요. 가상의 사용자들은 10명 정도 됩니다. 근데 그들은 각각의 페르소나를 가지고 있고요. 이 페르소나는 뭐 캐릭터가 한국인이고 그다음 스타일은 친근한 말투를 가지고 있다. 이런 식의 캐릭터와 스타일을 이렇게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이 사용하는 약간 nerd한 아이디들도 Claude와 함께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들이 좀 참고할 수 있는 말투 예시도 넣어놨습니다. 네, 말투 예시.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캐릭터마다 4개의 정보를 주어줬어요. 조금 더 여러분들이 보면 좋을 부분은 포스팅을 하는 부분인데요. 자, 여기다가 오늘 너무 우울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력을 하고서 게시 버튼을 누르면 이 데이터가 이 post에 이 content로 날아오게 됩니다. 이 content 날아오게 되면 밑에 쪽에 실행이 되고 여기 threading으로 generate response를 넣는데요. 이때 content를 같이 넘기게 돼요. 아, 지금 너무 우울해 라는 요 사용자가 입력한 메시지가 이 content에 같이 들어가서 이 generate response를 비동기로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generate response는 함수는 위쪽에 있는데요. 네, 여기서 GPT-4o mini를 호출을 하는 거죠. 그래서 OpenAI의 패키지를 사용해 가지고 랜덤한 user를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모든 user가 다 답을 작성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현실성을 높이기 위해서 랜덤한 user 뭐 3명에서 한 7명 정도 각각 시점마다 랜덤하게 뽑혀가지고 답변을 작성하게 되고요. 이때 비동기로 GPT API를 호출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시스템 프롬프트를 보면은 너는 이 캐릭터라는 이름으로 X에서 활동하는 user인데 다음 포스팅을 보고 다음 스타일의 말투로 다음에 예시를 참고해서 댓글을 소셜 미디어 말투로 짧게 작성해줘 라고 하는 거죠. 챗GPT가 짧게 작성하라고 얘기를 안 하면 굉장히 길게 작성을 하더라고요. 약간 노잼으로. 그래서 짧게 작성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성한 예시들을 같이 넘겼고요. user prompt에다가 content를 user가 입력한 아, 너무 우울해 라는 여기에 프롬프트가 들어가게 되죠. 예, 프롬프트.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response를 받아가지고 이걸 가지고 DB에 댓글 형태로 넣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로직은 간단하죠? 네, 여기서도 약간 뭐 발전시킬 그런 요소들이 있긴 한데 여러분들 pull request를 알려주시면 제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보면 좀 더 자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코드로 GPT-4o mini를 사용해서 가성비 있는 개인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네, 재밌죠? 그래서 궁금한 사항들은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프로젝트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